안녕하세요. 소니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네, 소리를 조금 줄여주고요. 음. 네, 오늘 이렇게 저렇게 해서 랜드 칠 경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골드 상자를 먼저 오픈해 주겠습니다. 네, 걷어뛰고요. 아, 아, 별로 좋은 게 나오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두구두구두구. 네, 일곱 개네요. 아, 감이 좋아요. 크리스탈 열두 개, 코인 만 천칠백육십 개, 딸기맛 쿠키 서른한 개, 닌자맛 쿠키 스물다섯 개. 오, 벌써 털뭉치 멍멍이 네 개, 영혼의 물약 한 개, 네, 부활의 붉은 양이 한, 붉은 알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네, 한 번 더 그냥 넘어가도록 하죠. 네, 별로 좋은 게 나오지 않았어요. 네, 골드 상자 여기 미션 클리어. 네, 오늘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보물은 이 조합으로 가고 있고, 쿠키는 지금 이 조합으로 가고 있는데, 펫을 살짝 바꿔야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여기에서 뭘로 끼면, 네, 털뭉치 멍멍으로 갈게요. 레벨업을 조금. 네, 지금, 아, 이거, 아, 다섯 명밖에 게임 플레이를 안 하네요. 이러면 질 확률이 좀 높은데요. 팔아보던 때가 생각나요. 네, 출발! 영웅이 잠드는 곳. 네, 엄청난 속도로. 아, 충돌. 오늘따라 좀 더 빠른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빠르죠? 네, 캔디케인 지팡이 능력치입니다. 네, 그게 그, 그, 그게 모두 파괴될 때마다, 장애물이 파괴될 때마다 지금 그것이 되고 있어요. 그, 파괴될 때마다 캔디케인의 지팡이 효력이 막 나타나고 있어요, 지금. 네, 충돌을 하지 못했지만, 아니, 하지 않았지만, 그게 나왔네요. 아, 또 충돌.
죄송합니다. 제가 초보는 아닌데 오늘따라 많이 부딪히네. 요 점프. 네, 장애물을 웬만하면 다 부수는 게 좋겠죠? 네, 이대로 대쉬 대쉬 대쉬. 엄청난 캔디 케이지 파괴의 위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난은 그만 여기까지만 하고. 자, 지금 여기서 일 등을 하려면 적어도 이천 점은 내야 하는데 그게 어떻게 되나. 나의 보너스 타임입니다. 이럴 때 보너스를 끼게 되면 정말 럭키 보이죠, 아마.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네, 노래도 참 좋군요. 나이스. 아, 또 충돌. 왜 계속 충돌하는지 모르겠지만 감이 좋지 않습니다. 아, 아, 아픕니다. 네, 그거 룰렛 미션에 성공하였고요. 아, 이제 곧 이미 비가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보너스 타임! 이 아니라 이어달리기. 과연 이번 게임의 저, 결과는요? 해피엔딩 or not be bad ending? 아, 또 기술 발동. 올레티비 기술 들어갑니다. 아, 여기서 비충전. 아, 칼날의 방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움직이는 칼날이 있어서 아, 속히 위험한데요. 매우 위험하죠. Very very big. 이게 좀 위험한데, 아, 또 부딪혔어요. 와, 어이없다. 이것도 운이라면 운일 수 있죠.
네, 또 기술 들어갑니다. 근데 현재 이 점수로는 꼴등 각입니다. 아직까지는 일 등인데 언제 또 다른 사람들이 팍팍팍 치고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주 많이 그걸 해놔야 되고요. 지금 커 봐요. 벌써 떨어졌네. 아, 이거 좀 위험한데요. 근데 젤리 미션. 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 안돼. 더 좋은 젤리 상자. 너무나 슬픕니다. 여기까지가 아니, 정글전사 마쿠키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타이 북극정령, 바다요정, 다비스사, 정글전사, 마법사, 마법사, 눈설탕, 웨어울프, 팝콘, 해적 등등등등. 쿠키 참 많습니다. 근데 정작 제가 갖고 싶은 건 없네요. 제가 정작 갖고 싶어하는 제 제가 갖고 싶은 건 현재 여기요, 다크초코 쿠키입니다. 아, 지금 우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아, 이거 갖고 싶네. 친구 찾기 누른 사람이 없어요. 괜찮아? 네, 과연 아직 이 분이나 남았네. 어, 너무 싫어. 어우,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레벨도 참 많습니다. 네, 잠깐 여기로 돌아와서 심심하니까 쿠키 배치라도 한번 해줘야죠. 짜자자, 갖고 싶어요. 이 친구로 천사마 쿠키 자리를 채워주고요. 네, 마카롱 친구로 이 친구 자리를 대충 하죠, 그냥. 됐습니다. 예. 어디 있니? 새끼. 아, 잘못 들어왔습니다. 뽑기 스킨에 들어가서 잠시 시간을 째깍째깍 앞으로 옮기.
마법의 카운트다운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빰빠밤. 경기 순위를 확인 중입니다. 아, 이십사 등입니다. 트로피가 떨어졌어요. 여기까지 소니였습니다.